안녕하세요, 꽃중년 여러분. 오늘도 사랑합니다. 저희가 오늘은 이 밖에 나와 있는 뇌가 이 손이라 그랬죠? 우리 꽉꽉 잼잼 이것만 해줘도 여기 손바닥에는 345개 혈자리가 있어요. 그래서 꽉꽉 눌러주고 잼잼 이거 해주는 거 평소에 해주시면 참 좋아요. 오늘은 정말 우리가 그 배꼽 옆에 있는 혈자리 대장혈이 있어요. 배꼽 옆에서 손가락 두 번, 두 개 정도 위치에 양쪽에 있습니다. 여기를 두들겨주면 우리가 장이 좋아집니다. 이게 혈자리를 퉁퉁 두들겨줍니다. 여기 대장혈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만 있는 여기 한을 여기다 담고 있는 요 혈자리는 여기 가슴에 있는 혈자리 다 여기를 탕탕 쳐주면 우리의 가슴 답답한 것도 풀어지는, 한도 풀어주는 참 좋은, 여기를 탕탕 두들겨줘. 전중혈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를 두들겨주고 여기 어깨 아플 때 여기 견정혈이 있습니다. 여기 풀어주는 견정혈, 여기를 두 번 탕탕 두들겨주고 야 하는 거예요. 우리는 쫙 발산할 때 요 속에 있는 거가 다 끄집어져서 올라갑니다. 밖으로 내쏟습니다. 우리는 많이 힘들어하고 할 때 이거를 밖으로 팡팡 내보내서 모든 마음과 정신이 건강했으면 합니다. 우리 한번 여기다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